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. 이 집 단층, 단층이고, 어, 회현리에 아마 이런 가격은 없을 겁니다. 이게 이 집의 정원입니다. 아, 이게 그 알땅으로 백오십구 평이에요. 여기가 정원인데, 아, 정원도 이렇게, 어, 작지가 않아요. 어, 작지가 않고, 아, 이 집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여기가 종중 땅이에요. 이 종중 땅이 이게 무지 큽니다. 여기서 딱 뭐, 뭐 파라솔 하나 피고 여기서 그냥 한여름 나면은, 아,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여기 되게 시원합니다, 지금. 아, 근데 오늘도 날씨가 왜 이렇게 더워? <laughs> 이 창고가 상당히, 어, 이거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게 방으로도 꾸밀 수가 있는 구조예요. 이게 창고입니다. 아, 창고인데 이 사이즈가 어우, 상당히 넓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데 보면 뭐 누수되는 적은 하나도 없고 그냥 깔끔해요. 데크 관리도 아주 잘 돼 있어요. 어, 아직 뭐 쨍쨍합니다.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가게 되면은 그냥 거실이 상당히 넓죠. 아, 이런 식으로 뺐기 때문에 거실 사이즈가 좋아요. 그리고 창이 커서 뭐 넉넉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뭐 층고도 높, 높아가지고, 어, 답답함이 없, 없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 이 집 터가 좋네요. 터가. 그 옆에서는 저렇게 그 큰 종중 땅이 딱 버티고 있어 가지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저따 뭐 텃밭을 더 꾸며도 좋으실 것 같고, 일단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. 연식에 비해서. 오늘의 이 집의 매매가는 인하돼서 이억 육천입니다. 이억 육천.